통화요. 자, 과장님 어디 계세요?
아, 휴게실이요.
과장님!
뭐?
이제 하다 하다 제 이름까지 팝니까? 제가 언제 은화랑 계약하겠다고 그랬어요? 제가 언제 그런 말 했습니까?
아니, 그럴지도 모른다고 얘기했지. 아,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어쨌다고요? 그렇게 운 띄워놓고 돈 받아 먹으셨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무슨 돈을 받아먹... 이 사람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아니라고요?
아, 이 사람이 지금 사람 뻑가무심하고 있어. 왜 그래 도대체?
한번 제대로 알아볼까요, 그럼? 제가 그 김 부장인가 뭔가 찾아내서 내가 통화 한번 해봐요? 그 돈 당장 돌려주세요. 다음 달부터 그쪽이랑 계약 끊을 거니까.
아, 아니 왜?
왜라뇨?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친구 진짜 정말 이상한 친구네. 아니 어차피 은하고 재계약할 거면서 어? 아, 이런 일 없었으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아, 굳이 또 끊겠다는 이유는 뭐야? 왜 그래?
돈이나 돌려주세요. 그쪽에서 돈 받아먹고 거래 끊었다고 난리쳐서 이사님이 기회까지 들어가기 전에.
아, 그러니까 왜 일을 벌리냐고. 그냥 넘어가면 되지. 은하가 무슨 뭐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렇게 하라면 그렇게 하세요 좀!
아, 굳이 이렇게 왜 굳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어? 야, 나 연맥이라고 그런 거야 진짜?
전 결정했으니까 돈 안 돌려주시면 과장님만 피해보실 거예요. 알아서 하세요.
이봐 이봐 이봐, 야, 이 자식아, 야, 너.
뭐야? 병원에서 말 좀 조심해주세요.
저 자식. 아우, 정말.
내 상식으로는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왜 그렇게 사시는지. 참.
그래도 한 번만 봐주지.
뭘 봐줘?
아, 기껏 큰 소리 쳐놨을 텐데 도로 돈까지 돌려준다는 게 얼마나 쪽팔리시겠어. 어차피 재계약 할 거였으면서 과장님 입장 생각해서 한 번쯤 넘어가 주지.
한 번 봐주면 두 번 봐주게 돼. 안 돼.
야, 포기하세요. 어차피 형 한 번만 안 먹으면 못 돌리잖아요.
내가 어이가 없어 진짜.
아, 그러게 형 이름까진 팔지 마시지. 그쪽에서 형까지 돈 나눠 먹은 줄 알고 되게 다그친 모양이에요. 그런 오해받으면 당연히 싫겠죠.
그래도 그렇지. 나이 어린 놈이 싸가지 없이 진짜 진짜 세상에서 그놈이 제일 꼴보기 싫은 놈의 자식 말이야.
어떻게 됐어?
맨날 똑같지 뭐.
와, 저렇게 앙숙끼리 나중에 동서지간 되면 진짜 볼만하겠다.
그러네.
자, 쫙 돌려주세요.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진짜. 아씨.
죄송해요.
아이씨.
아, 참 되게 뭐라 그러시네.
뭐야?
자, 받으세요. 자,
아저씨랑 형 또 왜 그래?
아, 원래 행사야. 신경 쓸 거 없어.
자, 건배.
자.
아, 정말 미치겠네. 왜 그래? 안 선생님 또 술 퍼마시나 봐. 연락이 안 돼.
오늘 뭐 방사선과하고 윤 선생님과 결혼턱 낸다며.
윤 선생만 끼면 가음하는데 참. 아, 이제 속 좀 괜찮아지는데 또 술 퍼마시면 어떡해. 아,
혜진 아빠도 지방간이라서 술 먹지 말라 그랬는데 아, 또 고주망태 됐겠지 뻔해 뭐. 내가 전화해볼게.
여보세요? 아, 예, 아주머니. 아, 예, 술집이에요. 아, 전화 안 받으세요? 아, 못 들으셨겠죠? 아, 벌써 과장이 많이 취하셨는데.
벌써? 안 선생은?
아, 형도요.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분만 폭탄주를 드셔가지고요. 아, 예, 금방 갈게요. 아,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야, 너 내 발에 걸렸냐? 어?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해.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그만 마셔. 많이 취했어. 아.
야, 인마, 야, 안재환이, 너 말이야. 너 인마 내가 사람 미안하다 그러는데 인마 말 대꾸도 안 하냐? 대꾸도 안 해?
아, 됐어. 오케이.
야,
괜찮았어. 괜찮아요. 안 아파, 안 아파.
그게 아니고, 어? 내가 너한테 미안한 게 있다 이거야. 이 자식아, 알아 임마? 어? 야, 아저씨, 잘 들어봐라. 내가 너한테 미안하다 이거야. 어? 왜? 내가 네 이름 팔고 내가 돈도 조금 먹고 솔직히 내가 너한테 조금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 이거야 임마. 어?
아, 그게 뭐가 미안해. 아, 솔직히 내가 I'm sorry입니다. 내가.
야, 네가 뭐가 애쓰냐? 뭐가 애쓰냐 네가 임마.
아, 톡 까놓고 말해서 내가 싸가지가 좀 없잖아요.
어? 어.
나 좀 많이 없지.
아이 자식아.
하여간 I'm sorry고 이해하시고 자,
뭐야, 야, 조심. 야, 알았어.
예. 죄송합니다.
야, 너 솔직히, 야, 아, 자식. 야, 나, 앉아. 너 말이야, 내 진짜 솔직히 내가 고마워. 너, 내가 진짜 너 미안할 게 나한테 미안할 게 없어. 네가 왜 미안해? 어, 너는 난 너 잘난 거 내가 알아 임마, 알아 내가 임마.
아유.
어? 너 안다니까 내가.
어이구, 진짜 이럴 때도, 아, 나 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야, 웃기자. 나 진짜 너 참, 너 정말 내가, 예, 야, 아니야, 너 진짜 보면 볼수록 진짜 괜찮은 놈이야. 야, 너 우리 말이야, 나고 너 우리 의형제 한번 할까? 어떻게 생각해?
아, 내가 동생?
의형제!
아, 동생! 그럼 저 형님 되실래요?
나 형님!
아, 형님.
야! 아, 동생 앉아라! 아, 야, 그래, 야!
아, 우리 의형제!
우리 의형제니까!
의형제!
야, 앉아라!
저.
야, 이거 너, 야, 앉아라고. 기념이야! 이거, 들어가!
러브샷!
러브쇼! 야, 아니야, 진짜.
살다 보니 별 꼴을 다 보네.
야, 너 진짜, 너 술 괜찮냐?
엄청 취하셨나 보다.
어? 너 진짜?
아, 좀 주세요. 깨지겠네. 살살 좀 하세요.
깨지든지 말든지 내 물건이니까 신경 끄시지.
일어나셨네요.
야, 이거 농구하고 오냐? 자, 대단하다.
야, 어저께 우리 몇 시에 들어왔냐?
한 3시쯤요.
형님 동생 같이 계시네?
뭐?
아, 둘이 어제 의형제 맺었잖아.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기억 안 나? 아, 어제 술 마시고 의형제 맺기로 맹세까지 해놓고선.
뭐?
필름 끊기셨나 보네. 기억 안 나세요?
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의형제는 무슨?
야, 저거 봐. 아, 그럼 어제 미안하다고 계속 서로 사과한 것도 기억 안 나?
뭐?
내가 미안하다. 아니, 제가 죄송하죠. 아, 내가 미안하다 임마. 아니, 제가 I'm sorry다 막 이랬는데 기억 안 나?
그럴 리가 있냐?
내가 왜 미안해?
야, 저것도 오리발을 내미시네. 우리만 본 게 아니라 다 같이 봤는데?
그러게.
참. 야, 니들이 술 취해서 헛거본 거겠지.
뭔 소리야. 우린 어제 별로 술도 안 마셨어.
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어. 어? 내가 왜 사과를 해? 사과를 받아야 되지.
제가 하고 싶은 말이네요. 뭐라고요?
뭐?
글쎄요.
저 자식이 저거 진짜. 아씨.
야, 저렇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를 수가. 와.
두 분이 친하게 지내시려면 항상 술에 취해 있어야겠구나.
언니. 저녁 먹는구나.
응.
여기 통장.
넌 오늘 안 갔어? 오늘 회식 있다 그러던데.
나 논문 아직 안 끝났잖아. 아, 또 부어라 마시라 하는 모양이야. 아직 초저녁인데 벌써 목소리가 맛이 갔더라고.
아유, 난 포기다 포기. 지방간이 되든 기름간이 되든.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진짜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니까.
뻥치지 마. 그런 게 어디냐?
아, 진짜 그래요. 다음에 같이 가요. 아직도 있을걸?
아, 왜 속 안 좋아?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우, 되게 많이 취하셨나 보네.
아, 그러니까 유 선생 옆에 앉으면 안 돼. 막 먹이잖아.
그러니까.
진짜 그 주변 다 맛이 갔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마셨어. 그만 마셔요.
어? 얘 어디 갔어?
누구요?
안재환. 우리의 안 선생 어디 갔어?
아, 예, 화장실 가신 것 같은데요?
나를 두고 어디?
어머,
간 거야? 안 선생, 안 선생.
또 시작인가 보네.
어? 뭐가?
뭐라 그러는지 나가보자.
어? 뭔데?
뭔데?
저기 있다. 어머, 뭐야? 야, 내 눈을 좀 봐봐, 임마. 야, 똑바로 보라고, 임마. 내 눈 좀 봐. 너 말이야. 너 내가 너 진짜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나 아냐, 너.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 사랑.
아, 몰랐네. 사랑한다? Do you love me?
저거 봐.
어머, 뭐야?
그래, 이 자식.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너 씨발 내가 사랑하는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냐. 이 바보 같은 자식아.
You love me? Okay, okay. I love you.
그래, 임마, 너 진짜 사랑한다. 사랑해, 내 자식.
아, 울지 마.
사랑해. 사랑한다, 진짜.
울어, 울지 마.
아니, 사랑하면 사랑하는 거지 왜 울어?
쇼킹이다 정말.
서로 좋아하는 거야?
아, 말도 안 되지. 술 깨면 오버하는 거지. 아, 술 취하면 뭔 소리를 못해.
아, 저렇게 생각해놓고 술 다 깨면 어떻게 하려 그래?
아, 재밌다.
뭐?
아, 또 기억 안 나세요? 사랑해, 사랑한다 그래놓고서
무슨
정말이에요? 아니 웬일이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게 말이나 돼 그게?
아, 저 필름 끊겼다고 사람 갖고 노네 다들.
야, 이거 봐, 내가 이렇게 잡아 뗀다 그랬지? 어?
와, 아줌 진짜 기억 안 나세요? You love me, I love you 막 이러잖아요.
내가 그랬다고요?
아, 물론 먼저 고백한 건 과장님이지만.
나도 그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 건데.
아, 이제 그만 솔직하게 인정하세요. 두 분 서로 사랑하시는 거 맞죠?
무슨 소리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정말 이상하시네. 그렇게 울면서 고백해놓고 술만 깨면 딴소리죠. 와.
내가 할 만한 짓 했다 그래야 내가 믿지 이 사람아.
말도 안 되는. 아유.
하셨어요.
와, 진짜 답답해.
다
더.
우리 언제 가는 거야?
아, 저번에 갔던 꼬집에 거기 예약해놨대.
야, 윤 선생 결혼톡 한번 거하게 쏘네. 가기 전에 쏘고 또 신혼여행 갔다 왔다고 쏘고.
집들 때 또 얻어먹어야지.
아, 그나저나 오늘 기대되지 않아? 과장님과 형이 또 얼마나 엽기적인 애정행각을 벌일지.
정말. 맞아.
윤 선생이 술자리 끼니 두 사람 고주망태 되는 건 뻔할 뻔짜니까.
그래서 내가 뭘 준비했게? 짠!
뭐야?
아, 내일 또 기억 안 난다고 발뺌할 줄 몰라서 애정행각의 현장을 찍어두려고 이렇게.
아, 좋다. 직접 봐야 할 말이야.
왜 안 나오고? 빨리 나와. 어?
안녕하세요.
안 따라와도 되는데. 야, 빨리 우리끼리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먼저 가. 어, 빨리 와.
예.
김 선생 시작했어. 과장님하고 안 선생님 지금 난리가 났어. 카메라.
정말?
저거 봐. 빨리 찍어, 빨리.
야, 엄마야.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I know, I know. I love you. You love me.
어? 어머! 결정적이다. 빨리 찍어.
차라리 술독에 빠져 죽어 그냥.
말을 해도 진짜.
하루를 안 걸리고 술이야. 지긋지긋해 진짜.
또 개원했어?
아, 죽였어. 아우.
야, 어저께 우리 몇 시에 들어왔니?
3시쯤요. 어제 두 분 또 대단하셨다는데 기억 안 나세요? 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어디 봐.
자, 두 사람의 뜨거운 애정의 강연장을 드디어 잡았습니다. 자, 사이좋게 하나씩 가지시고. 자, 이래도 부인하실래요? 이제 인정하시죠? 마음속으로는 얼마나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는지.
이제 그만 커밍아웃 하세요.
미쳤어, 미쳤어. 박영규, 너 돌았냐 이 자식아. 아유 이 자식아. 아이씨. 아이씨. 아유, 미쳤어, 미쳤어.
여보세요? 어, 언니, 우리 지금 회식 중이야.
또 술 마셔?
걱정하지 마, 술 안 마셔. 어? 둘 다 이번 기회에 저절로 술 끊겠어. 잘 됐어.
맛있어.
자, 잔들 다 있지? 건배 한번 하자고. 자, 이거 원샷이야.
예.
자, 건배.
건배.
아, 둘은 왜 안 마셔?
선생님 앞에서 커밍아웃 할까봐 두려우신가 봐요.
뭐?